장군님, 좀 견딜만 하십니까?
빌어먹을 독이. 의무관에게 이 팔을 절단해달라고 했네. 다시 싸우러 나가야지. 일단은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 자네에게 모든 지휘권을 넘기겠네.
알겠습니다. 어려운 결정을 하셨군요.
어려운 결정. <laughs> 이보게. 자네가 곧 치를 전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주 군락으로 가려면 선택을 해야 할 거야. 놈들의 지상병력을 제거하든지 아니면 공중병력을 처리하든지 둘 다 상대할 시간은 없네.
걱정 마십시오, 장군님. 저그는 제가 맡을 테니 당장 함선으로 가 치료를 받으시죠. 이건 명령입니다.
덕분에 착륙 거점을 확보했어, 사령관. 워필드 장군은 현재 상황에서 주 군락을 공격하는 건 자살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어. 일단 다른 곳을 쳐서 저그의 방어를 무력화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요.
있잖아. 계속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야.
생각을 해? 왜 또 이래 겁나게?
주 군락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땅굴 벌레를 없애는 게 어때? 땅 속에서 저그가 불쑥불쑥 튀어나오면 정신건강에 해롭다고.
맞아. 적당한 곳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땅굴망 전체가 용암으로 펄펄 끓을 거야. 어떠세요, 장군님?
위험한 작전이지만 먹힐 수도 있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적 비행체야. 병력이 전진할 수 있게 돼도 공중에 적이 가득한 상황에선 적절한 공중엄호를 할 수가 없으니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정보에 의하면 감염된 정거장 하나가 저궤도를 돌고 있는데 여기에 저그 비행체 둥지의 팔십 퍼센트가 있다고 하더군. 그걸 파괴하면 공중을 장악할 수 있을 걸세.
치, 정거장이 그렇게 중요하면 그냥 핵으로 쓸어버리지 뭐.
둥지는 구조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네. 표면을 날려버리는 정도로는 안 돼. 정거장에 타격대를 투입해서 하나씩 깨부셔야 하네. 레이너, 이건 자네가 결정할 일이야.
저그가 땅굴망을 사용하는 한 우리 병력은 위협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공중부대가 걱정되긴 하지만 저그군을 우선적으로 파괴하는 게 좋겠어요.
내 판단과는 다르지만 따르겠네. 여기선 자네가 지휘관이니까. 사냥 잘하게 사령관.
좋은 결정이야, 지미. 저그 녀석들한테 천국의 악마들 실력을 보여주자고.
심층 스캔 분석으로 이 지역 아래에 퍼진 단층선 세 개를 탐지했습니다. 이 세 지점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용암이 인접한 동굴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저기 있는 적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사령관님. 중간에 있는 암석층 때문에 적의 생체 반응을 정확히 감지할 수 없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일단 폭탄 나를 녀석들이 더 있어야겠는데.
예전에 저런 굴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 인원이 많을수록 위험하지. 부대 전체가 한꺼번에 내려가기보다는 경험 많은 대원만 골라서 데려가는 편이 좋겠어.
내 부하들을 데려가게. 최고 중에 최고지. 화려한 전투 경력은 물론이고 영창이 제 집처럼 편한 거친 녀석들이야. 자네 마음에 들 걸세.
감사합니다, 장군님. 하지만 이번엔 제 대원들을 데려가겠습니다. 가끔은 녀석들한테도 바깥 나들이를 시켜줘야죠.
차행성에 착륙한 일부 분대가 현재 굴 속에 숨어 있으니까 작전 수행 중에 지원 병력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걸세. 무선 신호가 잡히면 자네에게 연락하겠네.
그렇게 하시죠. 하지만 아무것도 장담할 순 없습니다. 이건 구출 작전이 아니니까요. 특공대 나가신다.
나 바쁜데 촌놈.
꼬맹이들한테 테란 발명품 하나를 소개해주지. 엠케이 십이 천공탄환이다. 작별 인사나 하시죠, 못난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남자답게.
신호 수신 중.
레이더, 내 말 들리나?
들립니다, 장군님. 말씀하시죠.
내 부하 몇 명이 근처에서 고립된 상태네. 부하들을 구해주면 자네 부대에 합류할 걸세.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머리에 한 발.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조심해. 맹독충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아, 정말 끔찍한 놈들이네요. 다음엔 가까이에서 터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충고 고맙다, 꼬마야. 이제 닥쳐.
남자답게.
신호 수신 중.
레이나, 레이나. 가까운 곳에서 다른 부대의 생존자를 찾아냈네. 찾아서 구출하도록.
아니 뭐야. 방금 구출하도록이라고 했나?
그럼 병사들 찾아서 카드놀이라도 하랄 줄 알았어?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매복이다. 뒤쪽이야. 열받게 하지 마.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네가 준비됐네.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덕분에 살았습니다. 저 앞 동굴엔 벌레들이 가득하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 벌레요? <laughs> 네.
보지 않은데.
이번엔 확실하게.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 바쁜데 좀 안 그래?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서 여길 벗어나자.
자, 폭탄 한 방만 더 터뜨리면 땅굴벌레 통구이를 먹을 수 있겠군. 긴장 풀지 마라, 제군들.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우릴 따라붙은 놈이라도 있나?
아니야, 뭔가 신호가 잡히는데 움직이질 않아. 알이나 유충인가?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예, 누군진 몰라도 이 알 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나쁘지 않은데.
신호 수신 중.
자,
레이너, 앞쪽에 다른 분대가 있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각별히 주의하게.
여기입니다. 도와주세요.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뭐 하나님, 우리 끝이 끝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
답게. 폭탄을 설치하세요. 여기 왠지 느낌이 이상한데.
준비됐네, 촌놈. 이게 터질 때 우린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제길, 저게 알을 까고 있어.
처치! 저놈이 여기 있으면 우리가 대피할 수 없어. 말해보라. 순식간에 끝날 거다.
죽여버리죠.
자네만 준비된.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
본자를 보여주죠.
자세히 말해보라.
생명 반응이 없네요. 여왕이 죽었어요.
여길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도 죽겠는걸.
폭발이 초읽기에 들어간대. 당장 여길 벗어나야 해. 이리로. 베티가 저그를 붙잡아둘 걸세.
이런 제길, 용암이 흘러들어오고 있잖아.
그게 계획이었다고, 타이커스! 이제 죽어라 뛰어, 이 멍청아! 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예, <laughs> 역시 싸움은 이렇게 치고받아야 제맛이지.
저 굴 무너지는 것 좀 봐. 속이 다 후련하네.
우와, 진짜 많이 해지었죠? 자식들, 이젠 우리를 좀 무서워하겠죠? 아, 아 우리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이.
좋아. 우리가 없는 동안 대원들이 잘하고 있는지 보러 가자고.
괜찮으셔서 다행입니다.
<laughs> 과연 괜찮을지 두고 보지. 내가 선물을 가져왔네. 젤나가 유물을 하나로 합쳤지. 생각한 대로 작동했으면 좋겠군.
그러게나 말이여. 난 외계 고물 나부랭이 따위에 목을 걸기는 싫다고.
물론 그렇겠지. 하지만 내가 저 물건에 모든 걸 걸었다면 벌써 포기했을걸. 우리는 서로 믿고 의지했기에 이 지옥 한가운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
<laughs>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바보라서 무서운 게 없는 건진 몰라도 내 평생 자네들 같은 행운아는 본 적이 없네.
저 물건이 칼날 여왕을 막는 열쇠일진 몰라도 결국 승리는 피와 땀으로 거머쥐는 거야. 수없이 분노하고 갈등하고 많은 일을 함께 헤쳐나가면서 난 확실히 깨달았어. 그렇게 서로 믿으면 우린 뭔가 해내고 말 거라. 어쩌면 그러다 죽을 수도 있지만. 세상엔 목숨을 걸 만한 일도 있는 거니까.
지난 몇 년간 맹스크는 자네를 악마로 둔갑시켰어. 하지만 자네는 자신을 잡으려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목숨을 아끼지 않는군.
정의의 심판을 받아야 할 자는 바로 황제입니다. 저는 그저 사람들이 자유롭게 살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낯선 이와 함께 적진으로 뛰어드는 것, 적의 포화 속에서도 서로 어깨를 맞대고 전선을 지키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 강력한 무기지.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장군님.
시청자 여러분, 오늘 유엔엔에서는 슬픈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난밤 도니 버밀리언이 이곳 코랄에 있는 자치령 정신건강센터에 자진 입원했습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갑작스럽게 정신쇠약 증세를 보이는 이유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견 당시 양말만 신고 있었음은 확실하며 추가로 맹스크 황제의 선언서와 땅콩 버터를 들고 있었다는 소문도 들려옵니다. 어서 건강을 회복하길 빕니다, 도니. 도니 버밀리언이 복귀할 때까지는 제가 유엔엔의 단독 앵커로 활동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유엔엔 케이트 로겔이었습니다.
좋았어!